자, 삼 번 그림 부탁 한번 그려봅시다. 판별식 d가 영이 되거나 영보다 크거나 d는 a제곱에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다. 영일의 양쪽 부분이네요. a는 영보다 작아요. 일보다 커요. 두 개. 그러면 그래프가 영하고 일이니까 영하고 일에서는 한 개, 양 사이드에서는 두 개, 그 다음에 사이에서는 근이 없어요. 그림 자체는 뭐 맞겠지. 자, 이 상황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일, 우극한일 때 기역 f의 일 플러스랑, 자, 일 플러스 하면 f의 영 플러스라고 볼 수 있겠네. 일의 우극한이랑 영의 우극한이랑 영이네요. 이가 된다. 맞습니까? 그 다음에 니은, 디귿이 문제구나. 니은 보면 연속함수에 대해서 A에서 연속이면, 어, 니은은 바로 여기다 생각을 해보면 에프엑스가, F, F, 에프에이가 일에서 불연속이지. 그런데 곱해가지고, 곱해가지고 연속 만들어 주려 그러면 얘가 일에서는 영이어야지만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죠. 저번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여기에는 불연속이고 얘가 연속이야. 그런데 불연속점인데 그 점에서 연속이 되려 그러면 얘가 영 되는 경우밖에 없다. 수식으로는 뭐 따로 안 적겠습니다. 얘는 맞는 말일 테고, 에프엑스랑, 에프엑스랑 이거는 뭐가 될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x 또는 에프엑스랑 x의 교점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겠는데, y는 x 그려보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요 하나 만나고 여기 하나 만나고 두 개다.
네.
맞는 말이다. 그렇지 않나요?